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TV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 밉지않게 자랑하는 법 5가지 이렇게 잡았습니다. 요즘 재미난 단어, 재미난 용어가 뜨고 있죠. flex라고 하는 말 많이 들어보시죠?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flex 했다, flex 해버렸다, 이런 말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좋은 시계를 차고 나와서 아, 이 시계 굉장히 비싼 건데 좋다 하면 이게 flex. 그래서 그 방송 자막에도 보면은 그런 말을 자기 자랑을 하는 경우에 그 밑에다가 글을 갖다가 flex라고 이렇게 표시하기도 하죠. 어쨌거나 자기 자랑을 말합니다. 예전에는 자기 자랑을 한다는 것 당연히 좋지 않게 봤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 와서 자기 과시를 하거나 자기 자랑하지 않았는데 요즘에 내가 내 자랑하지 않으면 알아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주 솔직 담백하게 자랑할 것 있으면 자랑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좋은 것이라 생각합니다. 원래 그런 말이 있죠. 비단 옷을 입고 밤길을 걷지 마라. 비단 옷, 좋은 옷을 입었으면은 휘황찬란한 <laughs> 조명을 받아야지 아, 비단 옷을 입었구나 하는 것을 알지, 밤길을 걸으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게 있으면은 당당하게 자랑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그 자랑을 듣는 사람의 심사가 꼬인다는 것이죠. 누가 자랑을 하면은 와, 정말 대단하다, 좋다, 멋지다 하지만 속은 당연히 배가 아픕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기 자랑을 해서 PR 할 건 하되 어떻게 하면 상대방의 그 배 아픈 심사를 최대한 발동하지 않도록 할 것이냐 하는 것은 기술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여러 가지 요령 중에서 5가지만 이렇게 말하면은 자기 자랑할 거 다 하면서도 밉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에서 방송을 합니다. 첫째는 솔직하게 말을 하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아주 솔직 담백한 게 좋아요. 야, 나 자랑할 게 하나 있는데 말해도 돼? 이렇게 말하는 순간 이미 상대방이 말할 것이 자랑거리라고 한 것을 알게 되면 그 다음에 자랑하는 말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열리게 됩니다. 나 자랑 하나 할까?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상대방이 아야, 하지마 이럴 사람 없잖아요. 그래, <laughs> 얘기해봐라. 뭐 좋은 일 있어? 이렇게 동화가 됩니다. 그래서 차라리 요즘은 자랑할 것이 있으면 그야말로 flex 하겠다는 선언을 하고 자랑하는 것, 그렇게 홍보하는 것이 차라리 훨씬 좋고, 그리고 상대방의 심사를 비틀게 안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말하자. 두 번째는요, 남의 이야기 하듯이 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컨대 상대방이 야, 너 그 시계 대단히 비싼 것 같은데 하면은 자랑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때에 맞아, 이게 대단히 비싼 시계인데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한술 더 뜨게 되는 것이죠. 그러지 마시고요. 글쎄 남들이 굉장히 좋은 시계라고 하는데 나는 이렇게 비싼 것보단 오히려 실용적인 게 더 좋은 것 같아. 애들이 해줬기 때문에 차고 다니지. 이렇게 별것 아닌 것처럼 남의 이야기 하듯 하면서 할 얘기는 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남의 이야기 하듯이 자랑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세 번째는 치고 빠지기입니다.
자랑해놓고 슬쩍 빠져버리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야, 나 요새 유튜브 해가지고 수입이 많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배가 아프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나 요즘 유튜브 했는데 의외로 소득이 쏠쏠해 해놓고는 어떻게 빠지느냐? 야, 그런데 말이야, 나 이 악플 때문에 굉장히 기분 나쁘고 말이지 아주 힘들어. 이렇게 말함으로써 상대방이 배 아픈 것을 나의 힘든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상쇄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치고 빠지기. 네 번째는요, 역시 대화든 어떤 말이든 자랑을 하는 것이든 간에 말투가 중요합니다. 기고만장하게 떠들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자랑할 것은 자랑하되 겸손한 말투를 유지하는 것이 그야말로 요령이죠. 아주 소박하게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면서 도론도론 천천히 말을 하는 것, 이것이 자랑하는 법의 네 번째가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짧게 자랑하는 겁니다. 자랑할 것이 있을 땐 짧게 해야지 그거 가지고 상대방이 맞장구를 친다고 해서 정말 맞장구 치는 게 아니거든요. 속은 배가 아프지만 그래도 친구의 자랑거리를 아 그래 맞다 좋다 부럽다 이렇게 말해줘야 된다는 원칙에 따라서 맞장구 치는 것이니까 그것에 또 맞물려 가지고요 장광설을 펴거나 계속 자랑하고 한 수 더 뜨면은 골치 아픕니다. 짧게 그냥 요새 이러이러한 자랑거리가 있다는 것만 말하고는 빨리 화제를 다른 것으로 돌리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자랑거리가 있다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자랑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직장 생활에서, 우리의 생활에서 자랑거리를 많이 만들어내는 그런 삶, 그런 직장 생활이 되도록 노력하죠. 이 방송 괜찮았습니까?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